박지현의 첫 솔로 콘서트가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실시간 검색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이는 그가 음악계에서 강력한 인기를 얻고 있음을 보여준다. 서울 올림픽공원을 무대로 펼쳐진 박지현의 첫 솔로 콘서트가 어젯밤 한편의 대서사시처럼 시작됐다. 오랜 시간 동안 예고된 이번 공연은 티켓 오픈과 동시에 순식간에 매진되었으며 공연 당일 현장은 이미 만원 분위기를 이루고 있었다. 공연장 내부는 물론 외부 대형 스크린 앞에서도 팬들은 박지현의 무대를 생생하게 체험하기 위해 모여들었고 이들의 열기는 단숨에 서울 전역에 퍼져나갔다. 공연 초입부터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의 무대를 넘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선보이며 관객들과 깊은 교감을 나눴다. 무대에 오른 순간부터 그의 눈빛과 음색은 한층 더 진솔해졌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직접 건넨 인사 한마디 한마디가 관중석 깊숙한 곳까지 전해졌다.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 정말 행복합니다 라는 그의 말에 관객들은 환호와 박수로 답하며 그 순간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감동을 선사했다. 티켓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매진 임박이라는 소식이 퍼지며 팬들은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서로의 기대감을 공유했다. 실제로 공연 당일 좌석이 전부 매진된 현장에도 불구하고 일부 열혈 팬들은 공연장을 직접 찾지 못한 채 대형 전광판 앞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며 응원을 보냈다. 이처럼 박지현의 첫 솔로 콘서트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었으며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팬덤의 힘을 여실히 증명하는 무대가 되었다. 공연이 끝난 직후 국내 주요 방송사인 엠비엔, 케이비에스, 엠비씨 등은 박지현의 열정적인 무대를 생생하게 보도하며 실시간 검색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등 미디어의 집중 조명을 받았다. 방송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사건이라며 그의 음악적 도전과 성장을 높이 평가했다. 특히 케이비에스와 엠비씨는 박지현이 선보인 무대 연출과 의상, 그리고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을 극찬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박지현의 음악적 색채뿐만 아니라 무대 연출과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이 돋보였다. 한 무대에서는 애절한 발라드와 경쾌한 트로트 리듬이 어우러지며 관객들은 노래 한 곡 한 곡에 맞춰 감동의 눈물을 흘리거나 환호성을 터뜨렸다. 공연 중반, 박지현은 무대 중앙에서 팬들을 직접 바라보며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고 이 순간 관객들은 그와 하나가 된 듯한 감동에 휩싸였다. 더불어 이번 공연은 국내에만 머무르지 않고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박지현의 이름과 콘서트 관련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 오르며 일본, 중국, 베트남 등 아시아 각국의 팬들이 언제 한국에서 다시 공연을 볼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과 함께 뜨거운 관심을 보였다. 해외 언론에서도 K트로트 열풍이 본격화되고 있다 라는 제목으로 박지현의 공연을 소개하며 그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경쟁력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을 언급했다. 공연을 준비한 측에서는 이번 콘서트는 단순히 박지현의 첫 솔로 무대가 아니라 그가 앞으로 펼칠 음악적 도전의 서막이라고 평가했다. 박지현 소속사는 오늘의 성공을 바탕으로 다양한 국내외 활동을 준비 중이며 앞으로 팬들에게 더 많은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실제로 공연 후 인터뷰에서 박지현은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에 힘입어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라며 그의 음악 인생의 새로운 장을 예고하는 듯한 포부를 밝혔다. 한편 음악업계 관계자들은 박지현의 이번 공연이 단순한 인기몰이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이끌어낸 점에 주목하고 있다. 박지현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이미지를 탈피해 현대적인 감각과 감성으로 재해석한 아티스트다. 그의 무대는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장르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평이 이어졌으며 이번 공연을 계기로 트로트가 다시 한번 대중음악의 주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다. 또한 이번 콘서트의 성공은 박지현이 가진 막강한 팬덤의 힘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콘서트 당일 현장에서 팬들은 공연 시작 전부터 이미 각종 응원 도구와 플래카드를 들고 자리를 가득 메웠으며 공연이 진행되는 동안 하나같이 일제히 환호와 함성을 터뜨렸다. 이러한 열정은 단순히 음악에 대한 사랑을 넘어서 박지현이 팬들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통해 만들어낸 결과임이 분명하다. 관객들은 오늘 이 무대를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며 감격스러운 소감을 전했고 그 감동은 공연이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잔잔한 울림으로 남았다. 더욱이 공연이 끝난 후 각종 온라인 포털 사이트와 실시간 검색어에서는 박지현의 이름과 관련된 수많은 해시태그가 쏟아져 나왔으며 이는 그의 음악과 무대가 단순한 한순간의 열풍이 아니라 지속적인 인기를 얻고 있음을 방증한다. 박지현 솔로 콘서트, 트로트 혁명, 이제 시작이다 등 다양한 문구들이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고 이 모든 반응은 앞으로 그가 펼칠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이번 콘서트는 박지현 개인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서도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된다. 오랜 시간 동안 그룹 활동이나 공동 프로젝트를 통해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솔로 무대는 그가 스스로의 색깔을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였다.
무대 뒤에서 준비한 수많은 연습과 노력, 그리고 팬들의 끊임없는 응원이 모여 오늘의 성과를 이루어냈다는 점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박지현의 공연은 단순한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 더욱 다채로운 음악 세계로 나아갈 수 있는 견고한 초석이 될 것으로 보인다. 공연 마지막 순간, 박지현은 무대 중앙에 서서 팬들에게 진심 어린 눈빛을 보내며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무대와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소식을 곧 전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이 발언에 관중들은 다시 한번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고 박지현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다음 프로젝트에 대한 궁금증으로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차기 앨범은 언제 나올까요? 월드 투어도 계획 중인가요? 라는 질문과 함께 앞으로 그의 행보를 주목하는 목소리를 높였다. 종합해보면 박지현의 첫 솔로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 시대를 이끄는 문화 이벤트로 자리 잡았다. 이번 무대를 통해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혁신을 불어넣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국내외 음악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앞으로 그의 음악 인생은 더욱 다채롭고 풍부한 스토리로 채워질 것이며 이번 공연은 그 길을 여는 중요한 출발점임에 틀림없다. 이번 공연의 성공은 박지현 개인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박지현이 앞으로 선보일 무대와 음악적 도전이 또 다른 혁신의 물결을 일으킬 것이라 확신하며 그의 향후 글로벌 활동에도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이처럼 뜨거운 반응과 지속되는 관심은 박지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가고 있음을 여실히 증명한다. 오늘 밤 박지현의 무대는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 음악적 열정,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의 증거였다. 그의 첫 솔로 콘서트가 남긴 감동은 단기간의 열풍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음악 여정의 시작점으로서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박지현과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의 열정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이며 그가 만들어낼 미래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은 지금 이 순간처럼 뜨겁게 타오르고 있다. 이처럼 박지현의 첫 솔로 콘서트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선사하며 그가 음악계에서 차세대 아이콘으로 도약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을 마련했다. 앞으로 박지현이 선보일 다양한 활동과 무대는 국내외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감동을 안겨줄 것이며 그의 음악적 도전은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된다.